오늘 좀 웃긴 게 떴어요. 어, 이것만 얘기하고 그냥 이제 저 마칠게요. 이거, 이거는 저도 좀 제가 허구연 아저씨를 뭐 좋아하고 그런 거보다, 근데 이 양반이 KBO 사십 년 역사에 거의 뭐 거의 유일무이한 행정가예요. 그러니까 사무총장이라는 직함을 달왔던 사람들 중에 다 일을 안 했어. 다 자기 주머니 챙기기 급급했고 그냥 있었던 임기 챙기고 끝나고, 그래도 뭔가 내가 이 케이비오라는 한국 야구판 조직을 위해서 뭔가 내가 움직여봐야겠다, 어떤 철학과 정책과 이런 걸 가지고 직접적으로 뛴 사람은 글쎄요, 제가 야구팬이라 무지해서 그동안 다른 분들도 그런 훌륭한 분들이 계셨는데 몰라 뵀는지는 몰라도 일단 저의 일천한 지식 안에서는 허구연 아저씨가 거의 유일하거든요. 거의 어떤 정치가가 아니고 기업가가 아닌 사람 중에서 최초로 나왔던 이 사무총장이다. 근데 한겨레 이십일, 한겨레 이십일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늘 여섯 시 삼십 분에 보도를 하나 때려요. 장필수 기자님, 장필수 기자님. 네, 이분이 단독이라는 요 꼭지를 딱 걸고 십일 개월에 간의 스타벅스 선불 카드 이천삼백십만 원, 해외 출장에 벤츠 캐딜락, 예, KBO 총재 허구연, 법카 용처 없이 출장비 기주 없이 펑펑 펑펑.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딱 보고 허구연 아저씨가, 아, 이 양반이 그 좀 말도 안 되는 구라를 중계 때 좀 치죠. 뭐 옛날 엘에이 다저스의 맷 캠프가 그 엔비에이 레전드 포워드인 뭐 숀 캠프의 사촌이다. 저 엔비에이 엄청 구십 년대 팬이거든요. 금시초문인데, 야, 이 씨부리 뭐 이런 이 양반이 좀 정신 나간 거 아닌가. 이런 되도 않는 구라를 까보면 금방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막 치고 그러나. 사실 저도 뭐 허구연 아저씨의 해설에 대해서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행정가로서, 야구 행정가로서 야구인 허구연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의심의 여지가 사실 없습니다. 이분이 가지고 있는 열정이라든지 이런 건 옛날서부터 인정해왔기 때문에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분이 한국 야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찐이라는 거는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기사를 좀 한 번씩 뜯어봤어요. 우선 첫 번째, 어, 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스타벅스 문화 제과점에 대한 비용 처리 문제도 액수만 들으면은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이천삼백십만 원. 문제는 이거를 카드 비용 처리는 투명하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케이비오가 사단 법인이거든요. 사단 법인이라는 건 뭐냐면은 나라에서 정해준 이 회계장부 절차에 대해서 이 기준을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
법으로서 인정을 받는 기업이란 뜻이거든요. 사단. 근데 케이비오가 그동안 막 낙하산 인사 꽂고 막 기업의 그 한량 같은 임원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퇴직금이나 받아라 이런 좀 그런 음, 호캉스 같은 그런 개념으로 왔기 때문에 대부분 이 회계장부나 감사나 이런 것도 그 딸려온 그 기업, 그 다음에 뭐 지정된 회계 사무실 이런 데서 그냥 뭐 사실 감사할 것도 별로 없었어. 일을 안 하니까. 어, 일을 안 하니까. 이 사실 케이비오라는 거대한 리그를 움직이는 그런 협회치고는 조직이 개판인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회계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이 방식이 좀 프로페셔널하지 못했다라는 부분은 문제점이 맞습니다. 허점이 많은데 사실 제가 이 기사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었던 이유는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총재가 어디 출장을 갔는데 뭐 이천만 원을 썼다. 그러니까 여러분 KBO 총재가 어디 해외로 그 출장을 간다라고 하면 어딜 가겠어요? 뭐 나트랑을 가겠습니까? 베트남을 가겠습니까? 뭐 캄보디아를 가겠습니까? 가면 일본 아니면 북미 아니면 유럽이에요. 어떤 선진 리그 쪽을 가, 많이 가죠. 아니면은 꼭 야구는 아니지만 프로리그가 발달된 뭐 유럽이라든지 이런 데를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숙박비 생각보다 비싸요. 그다음에 사무처장 커미셔너거든요. 케이비오가 우리나라 자국 팬들한테는 조크보 조크보 깔지는 몰라도 메이저리그, 일본 리그 그 다음에 세 번째예요. 리그에서 규모가 세 번째로 큰 리그인데 여기 커미셔너가 해외 출장을 갔는데 뭐 기아차 레이를 타고 가겠습니까? 현대차 소나타를 타고 가겠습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급이 맞는 차를 타고 움직여줘야 상대방도 그 사람을 보고 어, 족밥이 아니라 그 나름대로 좀 대가리가 큰 놈이 왔구나 이러면서 뭔가 이게 좀 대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뭐 고급 승용차를 썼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뭐 벤츠, 캐딜락이라고 하지만 사용된 차량들 보니까 다 에스유브이야. 밴. 이거 타고 수행원들이랑 같이 움직여서 진짜 내가 호화차 타고 싶다라고 했으면 세단 타고 움직였겠죠. 근데 안 그랬단 말이에요. 음. 다 뭐 벤츠 V클래스, 그다음에 캐딜락 이런 것들 다 에스유브이 몰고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밴 타고 전혀 문제될 거 없고, 거기에서 칠 박씩 묵는데 천만 원, 이천만 원 돈 쓰는 건 그냥 우스워요. 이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 야, 뭐 야구하는데 사무총장이 움직이는데 해외 나가서 이천만 원, 이거 맨날 지자체들, 지자체들 나가갖고 뭐 놀다 오는데 돈 쓴 거 똑같은 거 아니냐. 이 양반은 가서 일은 확실하게 하고 오잖아요. 막 에이비에스 만들고 pitch clock 만들고 해외 나가서 체크 스윙 하는데 우리 기, 기준 만들어야 되는데 메이저리그 니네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 다음에 뭐 국제대회 나가고 일정 맞춰야 되는데 평가전 맞춰야 되는데 이런 거 성사시키느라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프리메라 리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유럽 축구가 유럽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자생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이런 거 보고 현장 가서 보고 유소년 육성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고 오고, 이런 건 참 중요한 거거든. 일을 하러 다니는 거지 이게 그냥 놀러 다니는 게 아니거든요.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KBO 내에서도 총장님이 너무 열심히 일을 해서 힘들다. 좀 제발 쉬셨으면 좋겠는데 너무 움직이신다. 그런데 기사 중반에 다른 이전의 사무총장에 비해서 해외를 너무 많이 나가네. 이딴 이야기는 왜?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어, 사무총장 그냥 집구석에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사실 가만히 있는다라고 해서 여기에 대해서 뭔가 불만을 가질 야구 팬들은 없어요. 이미 뭐 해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은 더 잘하고 싶어서 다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제일 개떡 같았던 게 뭐냐면은 국비 이백이십억을 받는 KBO 리그가 돈을 이렇게 펑펑 쓰고 그 다음에 회계장부도 제대로 안 하고 소명도 안 하는 게 말이 되냐. 저는 여기서 정말 뚜껑이 확 열렸습니다. 마치 이백이십억이라는 큰 돈을 케이비오가 나라로부터 지원을 받는 듯한 그런 뉘앙스인데 그 좆도 모르면서 그냥 씨부린 거거든요. KBO 리그는 나라로부터 받는 돈이 없어요. 지원을 안 받습니다. 지원 받은 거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도입할 때 문화관광체육부한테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그거 받은 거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모든 기관들이 다 그런 사업들을 할 땐 나라한테서 가장 해당되는 그 사업이 있고 거기에 사업계획서를 써서 내, 내서 정당하게 지원을 받았고 거기에 대해서는 다 비용 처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거는 문제가 없거든요. 오히려 우리가 프로야구를 하면서 지자체한테 세금 많이 내고 구장의 임대료 좀 우리가 뜯기고 있죠. 엄청나게. 잠실만 해도 무지무지하게 뜯깁니다. 케이비오가 광고 갖고 와갖고 지금 오히려 나라에다가 돈을 갖다 바치고 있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그러면 이백이십억 이건 뭐냐? 이거 프로토 배당금이에요. 프로토 배당금. 우리가 이 프로야구라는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문화체육관광부가 합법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 베팅 플랫폼 프로토가 있죠. 프로토에서 KBO 이 경기를 토대로 해갖고 베팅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로열티 비용으로 배당금을 주는 거거든요. 쥐꼬리만큼 주는 겁니다. 그게 이백이십억을 준 거예요. 어, 거기에 대한 배당금으로. 정당하게 우리 컨텐츠를 문, 프로토에다가 내다 판 거죠. 그 비용을 받았는데 이게 국가로부터 들어오기 때문에 기자는 이걸 갖고 그냥 지원을 받았다. 이 지랄을 해놓은 거지. 사실 우리 컨텐츠를 갖다 썼으니까 거기에 대한 정당한 비용인데. 근데 심지어 케이비오는 그 비용, 나라에서 나온 이백이십억이라는 그 프로토 비용은 전액 다 유소년 야구 발전기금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세비를 받았다고 해서 거기에다가 뭔가 증빙을 해야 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전부 다, 다 유소년 약, 육성기금에다 쓴다니까. 혹시 이 기금을 그렇게 쓰지 않고 허구연 아저씨가 사적으로 유용을 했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될 거리고, 그때는 제가 먼저 허구연 물러나라고 얘기를 하고 쌍욕을 하겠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 비용은 제가 아는 한 지금까지 계속해서 유소년 야구 육성발전기금으로 쓰였고, 나머지 이렇게 해외 나가고 출장 다니고 쓰는 비용은 KBO 열 개 구단이 이 운영, 어, 안에서 사무 운영 하쇼 라고 운영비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회계 장부를 쓰는 데 있어서 문제가 설사 있다 하더라도 KBO 이사회가 따져야 될 부분이지, 이렇게 국회의원이나 언론사에서 내놔서 소명해라 이지랄 할 게 아니라고. 어, 니네나 잘하세요 제발. 어, 니네나 슈킹하지 말고, 니네나 선거법 위반하지 말고 어, 자금 투명하게 써라. 케이비오는 KBO 안에 있는 열 개 구단들이 이미 여기서 운영금이라는 거를 자발적으로 내고 사무총장 이 안에서 쓰시오, 협회 운영비로 쓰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문제를 삼는다라고 하면은 이사회, 크보 이사회에서 문제를 삼아서 아, 이 돈 어떻게 썼는지 해명해라 라고 해야 되는 문제인 거고, 지금 이 기자는 뭘 몰라도 좆도 몰라요. 어, 아무것도 몰라요. 케이비오가 어떻게 굴러가는지에 대한 최소한의 조사만 하더라도 적어도 유튜버인 나보다는 알아, 잘 알아야지. 어. 알고도 이따구로 기사를 썼으면은 이건 뭔가 의도가 족같은 거고요. 모르고 썼다라고 하면은 기자로서 자질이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당히 좀 기분이 나쁘고요. 케이비오가 하는 행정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좋아하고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당장 KBO 홈페이지만 해도 너무 병신 같고 다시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많고, 뭐 안표 관련해서는 할 얘기가 너무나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제가 뭐 방, 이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으로 사무총장 중에서 뭔가 일을 해보려고 철학과 전략과 이걸 갖고 움직이고 있는 사무총장이거든요. 양반 나이도 많습니다, 허구연 아저씨. 그런데도 맨날 그렇게 정열적으로 움직이고 매일 일어나서 운동하고 다니시는 거 보면은 박수 쳐줄 만한 사람이 아닌가. 뭔가 일함에 있어서 꼼꼼함이 아쉽거나 그 앞에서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뭐 최소한의 감사기구나 이런 게 없었던 부분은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고 보완해야 될 부분은 맞죠. 근데 기사가 너무 악의적이에요. 뭔가 굉장히 야로가 있고 슈킹한 것처럼 보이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꼭 이렇게 썼어야 된다. 이거는 사실 구린내가 납니다. 이 정도로만 이야기를 해볼게요.